불상의 장소에서 피해자에게 두 차례 걸쳐 전화를 걸었고 모두 인정하여 피고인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물어봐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심 법원에서 원심 법원의 스토킹 유죄 판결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한 사례가 있어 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건의 구체적인 사실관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사건 피고인은 피해자와 헤어진 연인 사이로 피해자에 대한 스토킹 범죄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경 벌금 삼백만 원의 약식명령을 받아 피해자가 피고인의 연락을 거부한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피고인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팔 분과 같은 날 여덟 시 삼십구 분경 불상의 장소에서 피해자에게 두 차례 걸쳐 전화를 걸었고, 이로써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피고인의 휴대전화를 이용해 피해자에게 글 또는 소리를 도달하게 하여 피해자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스토킹 행위를 했다라는 공소 사실로 이 사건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원심 법원에서는 피고인에 대한 이 혐의를 모두 인정하여 피고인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는데요. 항소심에서는 이와 반대로 원심을 파기하고 무죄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근거가 어떻게 될까요? 우선 항소심에서는 스토킹에 대한 법리를 다시 한번 설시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련의 스토킹 행위가 스토킹 범죄에 해당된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단일한 행위가 상당한 기간 지속되거나 여러 행위 간의 시간, 장소의 근접, 그리고 그 방법이 유사한지, 그리고 그 기회가 동일한 기회였는지, 나아가 범의, 즉 범죄를 범하고자 하는 마음이 계속되었는지 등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그 전체를 반복적인 행위로 평가할 수 있는 경우여야 하고, 그와 같이 평가할 수 없는 일회성 내지 연속적이지 않은 단발성 행위가 여러 번 이루어진 것에 불과한 경우에는 스토킹 처벌법 위반죄로 처벌할 수 없다라는 법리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항소심 법원은 이 사건 공소사실에 대해 판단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검사가 제출한 이 증거만으로는 범죄가 성립된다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구체적인 근거로는 스토킹 범죄가 스토킹 행위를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한 경우 성립하는 범죄인데, 지속성은 어느 정도 시간의 계속성이 요구된다라고 보아야 하고, 그런데 공소 사실에 따를 경우라 하여도 피고인이 피해자에게 전화를 한 행위가 한 번의 기회에 이 회에 걸쳐 약 이 분 동안 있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가 반복적인 행위와 동일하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다라고 보았고요. 나아가 반복성에 대한 요건을 검토를 했는데, 반복성의 경우 피고인이 전화를 건 횟수, 전화를 건 시간 간격 등에 비추어 볼 때 피고인의 행위가 일회적인 행위에 불과하다라고 평가를 하여 스토킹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즉, 이 사건 공소 사실에 비추어 봤을 때 피고인은 하루 그리고 시간 간격은 일 분 사이에 두 차례 연락을 했었다라는 점이 공소 사실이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지속적 또는 반복적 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항소심 법원은 판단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스토킹 범죄 처벌에 대하여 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하는지 그 구체적인 사례에 비추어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